세상에 난무하는 거짓 뷰티 정보 속 리얼 뷰티만을 전하는 뷰티 최강 히어로들의 리뷰, 뷰벤져스 토크쇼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뷰벤져스 리뷰는 그 기초를 위한 기초 닥터 JSK 에센스입니다. 저희가 이 제품 리뷰를 위해서 일주일간 사용을 해봤잖아요.
맞아요.
그 조사를 해보니까 이 제품은 특히 그 바이오의 메디컬이 결합이 돼가지고 기초가 굉장히 탄탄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아무래도 잠깐의 효과가 아니라 피부 장벽을 강화를 해주고 또 피부과 시술하고 난 다음에 시너지 효과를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아, 그러니까 화장품은 그냥 겉에서만 치유를 하는데 얘는 바이오와 메디컬이 결합이 돼서 기초공사부터 잡는 제품인데 확실히 이게 제품력이 있다 보니까 해외에서 벌써 입소문을 타고 판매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다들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저는 일단은 산뜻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 끈적임이 없으니까 두드려서 흡수시킬 때 너무 느낌이 좋더라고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건성이지만 이렇게 막 기초 케어 무겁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좀 가벼운 제품 선호하는데 이 제품이라면 스킨케어 단계에 껴넣어도 좋을 것 같아서 좀 부담 없이 사용하기에 좋았어요.
네. 음. 맞아요. 저도 이 사용감이 굉장히 라이트해서 좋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명 자체가 blooming whitening 에센스잖아요. 그래서 미백 기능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하고 살펴봤더니 레몬의 육십 배에 달하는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는 그, 네, 육십 배 장난 아니잖아요.
육십 배요. 음.
로즈잎 열매 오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백 효과에 뛰어난 것 같아요. 비타민이 미백에 효과가 있잖아요, 원장님.
그럼요.
그쵸? 네.
네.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워낙 미, 미백이라든지 그리고 우리 그 콜라겐 그 생성하는데 그 과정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성분이라서 탄력에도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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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제품에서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이제 메디컬 성분이에요. 아까 처음에 이제 biomedical 성분이라고 그랬는데 이 전성분표를 보면은 여기 기미 치료제가 들어있어요.
음. 네. 음?
Tranexamic acid. 사실 우리 그 기미 환자들 먹는
어,
네.
약으로 그 tranexamic acid를 매일매일 먹으라 그러거든요.
네.
한 달에 삼 개월까지.
네.
그 주사제도 있어요.
네.
기미 있는 부위에다 직접 놔주기도 하고 그런 성분도 들어있고, 그리고 신데렐라 주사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네.
네네.
예, 뭐, 예, 그 alpha lipoic acid도 들어있, 들어있고, 그리고 백옥 주사도 들어보셨죠.
다, 다 익숙한 이름이에요. 네. 다 들어봤어요.
글루타치온도 들어있어요.
네.
항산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성분이죠.
음.
예.
이런 주사들은 연예인들이 많이 맞는다고 해서 들어는 봤는데 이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요.
음, 효과도 그렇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세 가지 성분이 같이 믹스되어 있어서 시너지가 엄- 엄청나요.
음.
시너지 효과가.
음. 병원을 옮겨놓은 제품이네요, 정말.
그러니까 이거 제가 카피를 만들까 <laughs> 지금. 다시 이제 중요한 얘기를 가면 신데렐라 주사 같은 경우는 그 항산화 효과가 그 일반적인 항산화 물질보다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뭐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뭐 다이어트나 이제 지방을 좀 줄여주는 뭐 보통 신데렐라 주사가 이제 지방 분해 성분도 있어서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그 살 빼는 주사도 좀 유명하게 알려져 있고, 그 백옥 주사 같은 경우는 글루타치온 성분인데 이거는 워낙에 잘 알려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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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네. 어. 음.
사실 주사랑 에센스랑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주사가 더 효과가 좋겠지만 주사는 아프기도 하고
음.
음, 아프죠.
또 이 에센스는 좀 지속적으로 제가 계속 사용할 수 있고 또 부담 없이 집에서 홈케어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좀 언제든지 내가 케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원장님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주사 이렇게 계속 맞으면 원장님한테 좀 지장이 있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병원에.
아, 저도 이제 방향을 틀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저는 특히 이 제품에서 마음에 드는 게 그 수분 홀딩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수분이 꽉 채워지니까 당연히 피부가 채워지고 또 탄력도 주름도 펴지고
음.
음.
그리고 피부톤도 굉장히 균일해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거기다가 이 제품에 천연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네.
뭐 병풀 추출물이라든지 다시마 추출물, 알로에베라 잎 추출물 같은 식물성 추출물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 자체 이제 메디칼 성분만 들어있게 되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이게 부담 없이 피부에 바를 수가 있고 자극 완화 효과도 있- 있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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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확실하게 친자연적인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 장벽 강화에 좀 도움을 많이 주는 느낌이었어요.
음, 아무래도 천연 원료에 영양이 공급이 되니까 아무래도 그 피부가 건강하고 윤기 있고 매끈하게 보일 수가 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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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천연 원료에 메디컬과 바이오가 결합이 된 제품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가 이 제품의 효과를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뷰벤져스 실험실에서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같이 볼까요? 실험을 보니까 수분 홀딩 효과가 있네요. 또 수분이 채워지니까 주름도 펴지는 효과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상 뷰벤져스였습니다.